저는 실패했죠. 아무것도 못 해냈으니까요.
왜 실패를 과정 안에 안 껴주지? 실패하는 것도 완성을 향해 달려가는 과정에 포함을 시켜줘야죠.
인생은 다 장애예요, 여러분. 다 뜻대로 안 돼요. 그러니까 재밌는 거예요, 이게.
나한테만 일어나 싶죠? 놀라운 건 앞으로 더 그럴 거예요. 정말 고통의 끝이라고 생각할 때 더 큰 고통이 찾아올 거예요. 모든 걸 놓고 싶다 할 때 한 번의 틈은 보여요.
야, 너무 멀다. 주차장 저 끝에서 여기까지 오는 건 처음, 인생 처음인데, 처음. 너무 멀다, 너무 멀어. 야, 전반전 시작했어. <laughs> 늦게 오니까 이게 이렇게 힘들구나. 주차하기도. 부천 많이 왔다. 그죠? 부천 목소리 많이 들리네. 가자, 가자, 가자. 아유, 들리네, 우리도.
우리의 목소리로 선수들의 힘이 됩니다. 자, 다음 노래. 김포 승리 위하여! 김포 승리 위하여! 김포 승리 위하여! 골든코로 외친다! 김포 승리 위하여! 김포 승리 위하여! 김포 승리 위하여!
부천 작정하고 왔잖아.
그러니까요. 엄청 많이 왔어.
<laughs> 안녕, 안녕. 루이스 뛰어!
뭐야, 부천.
왜요?
미쳤어? 어, 부천 뭐야? 씨, 내가, 야, 나 삼 년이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저러는 거? 어? 왜 저래?
우리니까.
우리니까?
우리니까.
아, 우리니까 이렇게.
우리 너네보다 우리가 우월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지.
어. 야, 쟤네 몇 등이지?
삼 등.
아, 쟤네 좀 삼 등 확정이구나, 오늘 이기면.
오늘 이기면 삼 등 확정.
야, 부천 친구들 왔어? 어?
네, 저기 있어요. 깃발.
어디?
깃발.
깃발 흔들고 있어?
저 꼭대기 깃발 하나 있잖아.
어디?
조그만 거.
어?
부천 팀, 부천 패밀리가 비케이비씨 어디 가시냐고.
어. 나 오늘 자다가 <laughs> 자다가 와갖고 지금 너무 힘들어갖고. 오늘 살만하다. 오늘 하나 작살 나겠는데?
당연히 나을 것 같아요, 오늘.
어. 오늘 퇴장 하나 나올 것 같아. 가자. 아, 얘는 다 나왔잖아 지금. 갈래고부터 시작해서 화산이 다.
진료 빼고.
다 나왔어.
아, 화산이 열받으면 제 퇴장 당할 건데. 열받게 하면.
긁어야 돼, 긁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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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오. 하나, 둘, 셋, 넷.
졸려요. 밤새 긴장하고 와서 너무 졸린데.
왜 긴장을 했어?
긴장철이라서.
야, 너 아저씨랑 지금 농담 따먹기 하는 거야 지금 너?
새벽 한 시부터 여태까지. 아니.
어, 많이 컸는데? 도윤은 어떻게 할 거야? 어?
한 대, 한 대 쳐. 어, 잠깐만.
자, 그럼 어, 알레, 알레, 어. 응원해라! 어, 어.
아, 진짜!
야, 응원 열심히 해. 뭘까 아우, 아우, 계속, 으, 으.
공 건드렸잖아요!
뭐라고요?
공 건드렸잖아요! 왜 이게 파울인데?
아, 그냥 옐로 카드를 그냥 막 꺼내는구나. 여러분, 심판마저 우리를 도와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목소리로 최!
쟤네는 왜 카드 안 줘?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화남의 함성, 이 함성을 우리의 응원으로 좀 바꿔보고 싶습니다.
형이 어디 갔어? 형이 어디 갔어?
화장실 가면 한 골 넣잖아요. 화장실 가서 기도하고 있.
제가 김포. 태풍은 어디 갔냐? 부산이야? 우리 홈 오늘 마지막 경기네. 야, 벌써 일 년 갔다, 종시가.
그러니까요.
시간 빠르다.
엄청 빠른 것 같아요. 저희 엊그저께 해돋이 본다고 그 오뎅 먹고 막 그러던 거 진짜 엊그저께.
아, 그러게. 그러니까 오뎅 먹고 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우리 올 시즌 잘해봅시다 해놓고, 자, 벌써 일 년 지나서 진짜 축구장 다니다 보면 시간 정말 빨리 가. 일주일도 금방 가고 일 년도 금방 가고. 다음 주 팬 페스티벌 하잖아, 그지?
네.
아, 근데 그 팬 페스티벌 너무 늦게 한다. 하고 나면 선수 빠이빠이들 손 흔들어줘야 되잖아. 어? 가는 애들. 그러니까 항상 아쉽다고. 친해질만 했는데 아니 보내니까. 내 다음부터는 좀 일찍 했으면 좋겠어. 봄 시즌 전에 그냥 차라리. 그러면 안 되나?
김포 화이팅!
내년엔 절로 와. 뭉쳐야지.
처음에 절로 하려고 했다가
마음은 있는데 몸이 안 가는 분들. 여기가 수원 가겠네.
어, 마지막에 가야지.
개근? 올해 개근?
예, 올해 개근. 하루도 안 빼고 한 번도 안 빼고.
몇 분 안 될 거야. 한 번도 안 빼고 오신 분들. 와, 대단하다 그래도.
대구가 떨어지면 대구는 한번 가봐.
김포 화이팅!
요? 그, 에이,
끝까지 믿는다 김포! 사랑해요 김포!
유튜브 짤막용. 어? 가만히 있다가 카메라만 오면 하는 척.
김포!
전혀.
김포!
이번에
아니에요. 김포!
아니야, 가만히 있었어 하루 종일.
김포!
다 자를 거야. 우리, 어, 우리 댓글로. <laughs> 댓글로.
그 나, 나 이상한 거 내보내 나 이거 막 악플로 될 거야.
어? 지우지, 지우.
네, 맞아요.
지우.
뺄까 뺄까 우우 할 거야.
아저씨 잘 알지?
뺄까
<laughs> 그러니까, 어, 일바. <laughs> 일바 댓글로.
뺄까 뺄까 우우 할 거야. 나 막 이상한 거 내보내면.
새로운 친구야?
네, 새로 왔어요.
어.
저 완전 새로 왔어요.
어, 그래요? 어. <laughs> 반가워요.
수원에서 이거 치시던 분.
아, 김포 분이세요?
네, 김포 사람이에요.
후반전 시작되었습니다. 전반전과 같은 뜨거운 목소리로 우리 선수들을 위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노래하겠습니다. 승전보를 노래하겠습니다. 승전보를 울려라. 알레.
아니 방금 패스미스 박경록이 한 거잖아.
왜? 싸워? 그럼 아 다쳤다고? 그리고 우리 우리 윤재훈 오늘 격해 경기. 장구선. 아 장구선! 장구선! 아, 제 보물이야 아주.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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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뺏으란 말이야. 야, 야, 수비 들어가야 돼. 찬영아, 너 너무 많았어.
최강김포!
어, 어디 갔어?
최!
아이, <laughs>
김장하러 왔어. 처갓집, 처갓집 김장하러 왔어. 아침에는 저희 집하고 오후에는 이제 축구장 가서.
<laughs> 재하야, 저러면 돼, 안 돼? <laughs> 재하야, 저러면 돼, 안 돼? 이제 울트라스만 해봐, 씨, 아저씨가 너네들 다 다.
저렇게 할 능력 있으면 니들 해. 어? 부천만. 그거 아니면 소리만 빽빽 지르는 울트라스는 울트라스가 아니야. 그냥 고성방가지. 얼마나 멋있냐, 그지? 네. 카메라 앵글은 저기다 아무데나 갖다 놔도 다 멋있어. 아, 씨, 한 골 터질 때 됐는데. 아, 안 터지네, 골. 동진아! 아, 동진아! 뛰어! 윤재호! 좋아! 됐다! 아! 이런 걸 왜 막아? 아, 너무 잘 막았다. 아, 아 김경주 되게 잘 차는데 이 사이드로 또, 아. 야, 그걸 막냐, 와. 아, 제가 부천 이기고 싶다, 아빠. 아. 야, 이거 되겠다. 아, 아, 또 막았어! 부천! 아, 왜 이렇게 잘 막어? 아, 어렵다. 역시 부천. 야, 우리 극장골 한번 넣어보면.
근데 넣은 적은 없고 먹힌 적. 인천도 그렇고.
그래. 넣은 적은 없어, 우리가 극장골을. 제방기포! 아! 아! 야, 쟤 미쳤어, 골키퍼! 아, 진짜! 아!
자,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미련이 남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자, 끝까지 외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할 수 있다! 김포!
뭐만, 뭐 틀어주는 거야? 축하한다, 부천. 아.
이게 힙인 것 같습니다, 진짜.
진짜 희비다. 아, 희비가 극명하다. 응? 아유. 울어, 빨리!
저희가 보여요.
빨리 하니씨 울어!
아, 안쓰러워.
<laughs>
이게 뭐 하는 짓이야.
그러니까. 진짜 부럽다. 아. 야, 홈에서 저걸 봐야 된다니. 야, 진짜 짜증난다, 짜증나.
걔네는 작년에 안양 올라가는 거 봤잖아.
음. 아, 안양 홈, 부천 홈에서?
안양이 가잖아. 안양. 부천 가가지고 거기서 승격 확정됐잖아.
아, 그래요?
어.
어, 최재훈 마지막이야, 씨. 아, 나 진짜. 어, 어떡해. 우리 최재훈. 아, 잘 가. 군대 잘 갔다 와라.
정말 죄송하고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카메라 바라봐 주시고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내년에 습격하자.
K리그 전설
적토마고정은 김포에프씨의 사랑이 되었네. 어느 누가 우리 앞을 막아도 고정훈과 함께라는 두렵지 않아.
일 년 동안 진짜 길고 짧았다.
그러니까 엄청 길고 짧았다. 우리는
수원에서 만나요.
<laughs>
수원.
수원전 때 만나요.
수원전 때 만나요.